이벤트 던전이 새로 나왔죠. 아, 이거 옛날에 저기 했다고 하는데 저는 처음 하거든요. 이거 위치가 여기 어둠의 어디야? 어둠의 구렁? 여기로 와가지고 여기서 입장권 발급을 받고 들어가면 된다고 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파티하면 안 되는구나. 들어가면은 유비펀? 이게 약간 그 저기 유비펀 사무실 쳐들어가는 느낌이다. 무슨 일로 찾아오셨나요? 여기 사원들이 이제 마중이 나오네. 어. 아, 여기가 약간 유비펀 사무실 그런 컨셉으로 만들었네. 아, 데미지 고정이구나. <laughs> 여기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예? 미쳐 날뛰고 있어요 지금. 사무실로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야, 이쪽으로 이동하면 될 것 같은데. 오, 청룡도 날아다니고. 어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기획팀장, 기획팀장님 오셨구나. 이게 뭐야? <laughs> 집에 가고 싶다. 인생을 날로 먹고 싶다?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죠. 자, 자자자자자. 종이 박스를 한번 까보자고요. 무슨 템이 나오나? 아, 뭐가 안 나오네? 이거 왜 만들어 놓은 거지? 응? 아니, 뭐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운영팀장님? 뭐가 나오게 만들으셔야 되지 않습니까? 어, 일반 사원들과 다르게 이제 운영팀장은 약간 조금 잘 버팁니다. 사무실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하고서 이제 사원이랑 다시 또 나, 어, 디렉터 나왔다. 예, 우리 디렉터님 일로 오세요. 어우, 디렉터님 남매야, 남매. 야이씨, 컨셉을 잘 잡았네. 저희 유저들이 사무실에 쳐들어와서 우리들을 때리면서, 때림으로써 약간 좀 스트레스를 풀어라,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이거든요, 컨셉이. 와, 뭐야, 왜 이렇게 세?
아이, 저, 저희한테 스트레스를 푸시면 안 되죠, 디렉터님. 어, 왜 이렇게 세? 어, 어? 어? 이만 천 막 이렇게 들어오네? 그럼 저도 삼각을 쓰겠습니다. 아, 이 삼각 썼는데 데미지가 똑같아. 지금 이렇게 근무하는 시간인데 이렇게 아무도 없다는 거는, 예? 이렇게 놀고 계시고, 어? 바닥에서 놀고 있네? 여기 봐봐. 춤도 추고 있잖아요, 지금. 근무 시간인데. 예? 데카론 앞으로 <laughs> 많은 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아, 회의실. 여기가 회의실이구나. 와, 유비펀 사무실. 회의실이 굉장히 크네요. 아, 이거 봐. 아, 진짜 이 사운드 문제 뭐야, 이거. 소리가 약간 차착, 차착, 착, 착착 이렇게 들리잖아. 아, 근데 이거 아무도 모르나 봐. 나만 불편한가 봐. 저기 말하는 거 보여요. 지금 사, 사원이 야근 싫어요, 졸려요 <laughs> 이러잖아요. 지금 포스터도 붙여놓고 이거 꽤 그래도 괜찮다. 뭔가 이질감 없는 이벤트는 제가 데카론 하면서 처음 하시는 것 같아요. 대화로 하시죠. 안녕하세요, 본부장 김성룡입니다. 지금 안내 멘트가 나왔거든요. 아, 저기 본부장님 계시네. 그 본부장님이 그렇게 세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이 잡몹들, 아, 잡몹들인다. 사, 사원분들 먼저 처리 좀 하고, 예, 한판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이 박스. 아이, 진짜. 와, 스턴까지 걸리네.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뭐가 나오는 거야? 방금 롤링 킬링 캔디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아, 일단 한번 잡고, 아, 붙읍시다. 자. 오, 아까 디렉터님이랑 데미지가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 스턴까지 들어와가지고 이게 조금 빡세네. 아니, 본부장님 저희한테 맞아주는 컨셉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저기 저랩들 저기 잡을 수 있나? 야, 사, 거의 삼만 오천, 삼만 육천 박히네. 이게 삼각이, 삼각이 효, 뭐야, 있나 많아야 지금. 야, 아픕니다. 아파요. 야, 씨. 미테라의 원원, 원원 파편 주고 <laughs> 가셨습니다. 아이, 뭐 쓰잘데기 없는 걸 줄까? 최선을 다하는 데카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한마디 하고 가셨습니다. 예, 이게 이벤트 던전인 것 같은데 일단 컨셉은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육 초 남았어. 나 저거 종이 박스 까야 되는데. 안 돼, 내 종이 박스! 안 돼! 아, 씨바. 아, 내 종이 박스!